반갑습니다. 영도 굴삭기로 인사를 할게요. 어, 오늘 영상은요, 어, 캠핑장과 글램핑장의 이제 차이를 갖다 얘기를 한번 해보고요. 어, 어, 손님이 많은 어, 글램핑장과 손님이 없는 어, 글램핑장을 갖다가 한번 어, 비교해 갖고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어, 영도입니다. 웨리고요. 어, 저 위쪽이 이제 메리 글램핑이고, 어, 이쪽은 뭐 글램하이입니다. 어, 일 차 공사는 어, 형이 하고 이제 메리 어, 글램핑은 동생입니다. 어, 사촌 형, 사촌 동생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이 년 전에 제가 시공을 해드렸고, 저 위쪽은 음, 어, 작년 그 시월 달에 해갖고 유월 달에 오픈을 해줬어요. 어, 그래서 일 년이 안 걸리게끔 어, 모든 어, 공사를 갖다 끝냈다. 그래서 뭐 유월 달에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 이제 큰 셰프는 그래요. 어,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어, 수영장이 크죠. 어, 수영장이 막 커가지고 뭐, 어, 이쪽은 또 수영장 수심이 낮고, 어, 저쪽은 수영장 수심이 막 깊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애기들이 놀고, 어, 저쪽은 어른들이 놀고, 어, 했을 때, 어, 조화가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하우스 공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 뭐 한 삼 일 정도, 삼, 사 일 정도 지나면 이제 모-, 모든 게 완료를 하고, 또, 어, 일 년 열두 달 이제 온수풀 내갖고 수영장 운영, 운영을 합니다. 어, 수영장 운영을 해야지만이 이쪽 이제 텐트가 찹니다. 어, 겨울에도 수영하러 오시는 분이 많아요. 어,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뭐 한 삼만 원 정도 수영하시는, 어, 분들에 한해서 이제 온수풀, 어, 사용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아, 어, 캠핑장과 이제 글램핑장 이제 차이를 갖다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캠핑장은 이제 산에다가 그냥, 어, 그냥 뭐 유원지, 어, 허가를 갖다 받아가지고 테라스하고 또 뭐 나무 같은 거 심고요, 뭐 잔디, 인조 잔디를 갖다 깔아놓고 이래 했을 때 이제, 어, 어, 캠핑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글램핑장은, 어, 화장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화조도, 어, 어, 뭐 대략 뭐 십팔 톤 정도 어, 묻히고요. 어, 텐트 열네 개 기준을 잡아서 한 십팔 톤 정도 묻히고, 그리고 또, 어, 화장실도 있고요. 안쪽에 막, 어, 침대와 이불, 그리고 이제 뭐, 어, 휴지 같은 거 뭐 모든 걸 갖다가 다, 어, 어, 티비, 인터넷 이런 것도 다 뭐 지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몸만 왔을 때, 어, 모든 걸 다, 어, 이쪽에다 해준다. 그래서 일 박을 갖다 했을 때, 어, 상당히 막 편합니다. 어, 그리고 앞쪽에서 이제 불멍도 하고요. 어, 어, 불멍, 어, 불멍은요 그겁니다. 그냥 모닥 뿌리고 또 앞쪽에 또 바베큐, 어, 술을 갖다 피우고 막 그래요. 어, 했을 때, 어, 또 뭐, 어, 어, 식구들끼리 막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합니다. 어, 그랬을 때 나름대로 괜찮다. 어, 그래서, 어, 어, 글램핑장이 어, 그냥 일 박 하기는 상당히 괜찮다. 어, 어, 캠핑장은 사실 그래요. 어, 일 박을 해보면은요, 뭐 애기도 가고 막 내가 막 텐트 내려고 내 텐트 치고 또 짐도 갖고 오고 막 혼자도 다 그래 했을 때, 어, 놀러 와 갖고 고생만 진짜 했어요, 옛날에. 어, 놀러 가서. 그래서 저는 어, 사실 막 어, 캠핑장 쪽으로 놀러 안 갑니다. 어, 그래서 이제 글램핑장 갖다 추천을 드리는 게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 글램핑장 운영을 하시면은요, 어, 일단은 그래, 금액이 이제 캠핑장은 성수기 때 칠만 원, 그리고 비수기 때는 한 삼, 사만 원 받습니다. 그렇지만 글램핑장은 어, 성수기 때 사십만 원 정도 받고요. 어, 비수기 때는 한 십사만 원, 그리고 토요일, 어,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또 뭐 한 삼십오만 원대, 뭐 이십팔만 원대 이런 식으로 받습니다. 그래도 금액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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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램핑장이 훨씬 낫다. 아, 그리고 이제 숯불을 피워주고요. 또 불멍을 해주면은 어, 수익이 납니다. 어, 장작은 한, 한 칠천 원 오는데 아마 이만 원 받고요. 그리고 이제 숯불은 한 어, 만 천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만 오천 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수익이 생긴다. 그래서 직원들 월급은요, 뭐, 어, 숯 피워주고, 어, 저렇게 장작 피워주는 걸로 다 충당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글램핑장은 어, 상당히 괜찮다. 어, 여기까지가 이제, 어, 어, 글램핑장과 캠핑장 이제 차이점이고요. 또 성공, 어, 손님이 많은, 어, 글램핑장과 손님이 없는 글램핑장을 다 분석을 한번 해드릴게요. 어, 이쪽은요, 사실 그래요. 어, 제 컨셉은 그래요. 어, 땅을 싸게 사가지고, 어, 손님들이 올 수 있게끔 이렇게 말이야 수영장을 다 괜찮게 해놨을 때, 어, 수영장이 있는, 어, 글램핑장과 수영장이 없는, 어, 글램핑장은, 어, 확연히 뭐 차이가 많습니다. 텐트를 갖다 비싼 거 하고 앞에 있는 텐트는 다 오백만 원짜리예요. 어, 그래서 여러 개 한다고 해서 사백 한, 한 칠십만 원에 다 시공을 한 겁니다. 어, 이랬을 때, 어, 텐트가 싸도 이렇게 수영장이만 멋지게 있을 때, 어, 어, 그 사람들은 막 만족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 이렇게 보시면은요, 텐트는 뭐 저렴해요. 저렴한데, 어, 모든 게 이제 조화롭게 잘 어울리죠. 이렇게 보시면은 야경도 좋고요. 이쪽도 이 층 텐트고, 어, 이쪽은 일 층 텐트, 저 이쪽도 이제 일 층입니다. 텐트가. 어. 그래서 이제 텐트가 아주 뭐 좋지는 않아도, 어, 모든 그 자연과 어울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손님이 많다. 어, 어, 그래요. 어, 싼 땅을 갖다 사가지고, 어, 어, 컨셉 있게 운영을 했을 때, 어, 성공할 확률이 훨씬 더 많다. 어, 어, 뭐 비싼 땅을 사가지고요, 뭐 거기에다가 뭐 경치 좋다고 해가지고, 어, 어, 글램핑장을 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뭐 성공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 이렇게 막 간단하게, 음, 어, 저렴한 땅을 사가지고 컨셉 있게 수영장을 예쁘게 했을 때, 어, 이래도, 어, 어, 그 사업하는 데는 유리하다. 그래서 어, 저 모든 어, 사업 성공, 성공은 컨셉이에요. 컨셉. 어, 사람들 찾아올 수 있는 무언가가 어, 있어야지만이 어, 글램핑장을 해서 성공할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영도굴삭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